그
네.
네.
보니까 첫 곡 때보다 아, 내려놓고 <laughs> 즐기시는 분들이 점점 많아지기 시작하셨어요.
네.
맞습니다.
맞습니다.
어, 원래 안무도 아닌데도 이게 같이 온 일행분들이랑 안무처럼 이렇게 맞춰갖고 추시는 분들도 계시고.
네. 음.
아, 좋습니다.
네.
이럴 때 쉬는 거죠.
그렇습니다. 오늘은 여러분들이 주인공이시기 때문에
네.
맞습니다.
맞습니다.
충분히 즐기셔야 돼요.
네.
그냥 어, 옆에 있는 사람 눈치 보인다고 좀 아,
예, 최대한, 예.
네.
나 이상하게 보지 않을까 이런 생각 하지 않으셔도 됩니다.
에이.
네.
어차피
그쵸.
어차피,
내일 안 봐요.
볼 사람도 아니니까.
네.
언제 또 다시 볼지 모르는데.
네. 그럼요.
그리고 좀 이상하면 어떻습니까?
네.
그럼 좀 이상하면 어때요? 내가 행복하면 되지.
맞아요.
남한테 폐만 안 끼치면 되잖아요.
네.
맞습니다.
자, 세 번째 노래는
네.
네.
어, 요즘에 이제 많은 분들이 그 코요태를 원래 알던 세대분들 말고
네.
네.
코요태가 노래하는 게 조금 낯선 분들, 특히 김종민 씨가 노래하는 모습이 좀 낯선
네.
낯선 분들이.
분들이 굉장히 좋아하시는 코요태 노래가 있습니다.
네. 그렇죠.
뭔지 아시나요?
뭐라고요? 맞습니다. 우리의
와우.
그렇습니다.
꿈이에요.
이게 김종민 씨의 인생곡으로 굉장히 많은 분들께 사랑을 받으면서 요즘에 공연을 가면 이 노래 안 하면 좀
그렇죠. 네. 네.
맞아요.
서운해하시더라고요.
맞아요.
그래서 이 노래를 준비해봤는데 나는 이 노래 가사 없이도 다 부를 수 있다. 손?
오, 진짜로요?
오, 야.
마이크 넘겨도 돼요? 진짜로?
네.
확실하죠?
확실하죠? 넘겼는데 조용하면 우리 되게 좀 그래요?
그렇죠.
<laughs> 아, 넘겼는데 좀 안 나온다 싶으면 김종민 씨랑 빼가 씨가 불러요.
네. 네.
아, 알겠습니다.
알겠습니다. 네.
자, 그럼 우리의 꿈 함께 가볼까요?
좋습니다.